근데 손 다쳤는데 이제는 괜찮아요. 외국 분들이 많아? 그러니까 저는 진짜 활동할 때도 그랬고 외국 분들이 외국에서 좀 인기가 더 많았던 것 같은데 나 한국 사람인데 왜 그랬지? 근데 외국 분이시든 한국 분이시든 그냥 좋아해 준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MBTI 스타 비밀. 아, 뭐 비밀이 어딨어. 맞추기? 아, 맞추기? 아, 내 MBTI 맞출 수 있을까? 진짜 맞추면은 조금 너무 신기할 것 같은데? 진짜? 아, 그러면 내가 아, 정말 이렇구나라고 인정을 바로 할 것 같아. 아, 나 지금 임수하고 대화하고 있는 것 같네, 느낌이? 아니, 원래 이렇게 임수하고 저희가 그때 한번 라바 제일 친한 친구라 해서 막 이런저런 얘기하고 싶었는데 못했잖아요, 제가 그때. 그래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제 임수랑 다시 한번 라이브를 잡아서 우리 이런저런 수다를 해보자 했거든요. 이 손가락이 일단 빨리 나아야 돼요. 그래야 춤도 출 수 있고 뭐든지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제가 지금 몇 분 안 들어오셨긴 했지만 창영 씨랑 재밌는 릴스 댄스를 췄어요. 지금 살짝 손 모양을 보였나? 창영 씨가 참 무심해 보이긴 해도 제가 이거 찍자 그러면은 또 무심하게 찍어주거든요. 근데 키가 너무 크고 MBTI 나왔는데 뭐지? ESFJ? ESFP? 이렇게 나왔는데 제 친한 친구가 무슨 그런 소리를 하냐고 지금 웃고 난리가 났죠? 왜 웃는 건데? ESFP 한 표래. 내가, 근데 저는 사실 MBTI 다 어떤 성향인지를 정확하게는 잘 모르거든요. 아, 공개, 그 릴스? 빨리 공개해드릴게요. 릴스 제가 한번 빨리 공개해드려볼게요. 아마 창영 씨 팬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나 칭찬받을 것 같은데, 그거 올리면? 왜냐면, 처음에, 무심하게, 아, 나 이거 못한다고, 아, 나 이런 거, 이거 잘 못하는데, 막 이러면서도 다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너무, 모르겠어요. 쟤는 너무 웃긴 거예요. 키 큰 사람이 왜 예전에 저희 뱅 영상도 보셨죠? 약간 그 느낌인데 뱅 때는 그래도 좀 사람들이 잘 춘다고 창영 씨를. 그쵸? 그때 뱅 케미 너무 좋았다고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뱅케미에서 약간 그때는 진짜 창영 씨가 좀 잘했는데 세 분 중에 <laughs> 휴지 아니거든. 아, 나 진짜 자 휴지 아니라고 이거 아프다고. 릴스 보고 싶으시죠? 지금 릴스 공약을 제가 걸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창영 씨하고 얘기해서 이게 창영 씨하고의 이 댄스 릴스거든요. 그 릴스가 몇만 뷰를 넘으면 제가 뭘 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그리고 댓글에 하트가 요번에 좀 많이 잡아야겠어. 아니 저는 절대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게 창영 씨 팬분들의 KCC 이지스 팬분들의 파워가 엄청나더라고요. 정말 정말 엄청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저번에 저도 막 근데 사실 저는 그때 커피 선물했을 때도 드리는 거라서 너무 좋았긴 했는데 공약을 걸지 않았어도 저는 언젠가는 또 그거를 되게 드리고 싶었었던 건데 그렇게 빠른 시간에 그렇게 딱 이뤄줄지 몰랐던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맞아요. 올스타전 때 제가 커피 그 100개를 저는 아무 이거를 들고 가는 게 힘들고 뭐 이런 생각 없이 막 얘기했는데 갑자기 100명이 넘으면 제가 커피 100개 쏠게요. 갑자기 막 올라가더니 100명이 그냥 갑자기 한 1분도 안 찬 거예요. 와, 그래서 KCC 이지스 우리 팬분들의 힘이 엄청나다는 걸 느껴가지고 제가 또 팬분들하고 또 함께 할 겸 이 릴스를 올리면서 또 제가 한번 공약을 걸어볼까 합니다. 네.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창영 씨가 너무 웃기거든요. 제가 볼 때. 제가 너무 웃겼어요. 근데 아마 팬분들이 보시기에는 너무 재밌게 보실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 되게 귀여웠어요. 웃긴 거보다 되게 귀여웠어. 뱅출 때 그 승현이하고 허웅이를 보는 것 같은 느낌? 그 두 분 볼 때 되게 귀여웠거든요. 그렇게 멋있는 분들이 항상 멋있게 봤던 분들이 뱅을 쳐주시니까 너무 귀여웠던 거예요.
여친이랑 헤어져 너 어떡해요? 너무 힘들어요. 저는 연애 상담 전 정말 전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너무 많이 해서. 근데 일단 여자친구든 남자친구든 헤어졌는데 힘든 거 너무나 당연한 거고, 그만큼 그분을 만나는 동안 진심으로 그분을 한테 최선을 다했고 정말 내가 줄 수 있는 감정을 다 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지 않을까. 왜냐면 조금 힘들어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너무 힘들다라고 얘기하는 건 그분한테 최선을 다했고 혹시나 후회가 남는 부분들이 있더라도 이미 지나간 일이긴 해요. 그리고 지금 너무 힘든 거는 어떤 얘기를 들어도 사실 위로받기 힘들어요. 저도 정말 힘들어 본 적이 있고 누구든 다 이별을 힘들어 해본 적이 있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모든 건 해결이 되고 또한 지금 이 헤어졌을 때 힘들었던 이 감정은 앞으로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연애하는 데 있어서, 내가 결혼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저 장담할 수 있어요, 그거는. 당장 힘든 거, 힘들면 울고요. 전 그래요, 그냥. 울고 싶으면 울고, 생각나면 생각하고, 막 억지로 뭐 안 하려고 뭐 하지 마시고, 그냥 하고 싶은 거, 사진 다시 보고 싶으시면 보시고, 인스타 몰래 들어가서 보고 싶으시면 보시고, 난 그냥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든지 솔직한 거? 그러고 뭐 힘들면, 야, 자존심 상하니까 전화하지 마. 전화할 수도 있죠. 하고 싶으면. 안 받을 수도 있잖아요. 안 받으면 더 힘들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더 힘들 수도 있죠. 그렇지만 아, 이렇게 내가 이별했을 때 연락했을 때 안 받는 거 이럴 수도 있는 거구나. 또 그 감정 경험. 저는 나쁘지 않은 거라고 생각하고, 아, 너무, 너무 나 혼자 또 저기 빠져 있었네. 또 진심으로 상담해준다. 또 나 내일처럼 상담했지. 아, 뭐 또 진짜. 아니, 무슨 고민 상담을 하면은 약간 제 내일처럼 빠져요, 저는. 그래서 옛날부터 활동할 때도 상담소 차리고 지금까지 상담한 거 진짜 이랬어요. 주현이가 그랬나? 나나가 그랬나? 누가 그랬는데, 언니 여태까지 언니 상담한 거 한 건당 10,000원만 받아도 언니 집 샀겠다 이런 얘기. 아, 창영 선수는 지금 자요. 다 자요. 저희 집 다 자요. 저만 안 자요. 아이고, 조언 감사합니다. 이 글을 보는데 이미 조언 감사합니다. 근데 이미 그 안에 힘듦이 있어.
공감형? 아, 임소가 항상 저한테 보내주거든요. 아, 너는 이런 스타일, 나랑 너무 저랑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제 친구가. 진짜 몇 년이야? 십몇 년, 우리 몇 년이야? 딱 F라니까요. <laughs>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 임소는. 조심해야 돼. 위험해. live 할 때도 입 조심시켜야 돼. <laughs> 저는 진짜 얘기하자면은 정답이 뭐예요? 내 MBTI 좀 가르쳐줘. 임소, 내 MBTI 좀 가르쳐줘. 그래서 뭐냐잖아. 정답을 얘기해줘. 정답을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일단 I. 임소가 말해주세요. I, 그치. I예요. 전 절대 E는 아닙니다. IS까지 나왔어요. ISF? 마지막은? 임소 이렇게 하니까 뭔가 임소하고 같이 라방하고 있는 느낌이네. 너무 좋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순이 친구거든요. 영순이 친구. 마지막은? <laughs> 뭐야? 질문 던짐. 마지막은 뭘까요? ISF? 마지막은 맞추실 분? 잘 모르겠나? ISF? 아, 나 근데 나 맨날 헷갈려. 내가 뭐였는지 맨날 헷갈려. 나도. ISFP? <laughs> 어? P하고 J 다 나왔는데 뭐죠? HJ님 정답이래요. P. ISFP. 네. 저는 신랑이랑 저랑 성격이 정반대. 정말 너무 달라요. 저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죠? 저는, 창영 씨는 조금, 확실해요. 뭔가가 결정할 때. O면 O고 X면 X. 이게 정확한 사람이고, 조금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 싫으면 싫은 사람. 이게 정확해요. 근데 저는 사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이러면 이런 대로 이해하려고 하고 저러면 저런 대로 이해하려고 하는 성격? 그래서 창영 씨가 참 많이 답답해하죠.
그래서 저한테 항상 이제 부부로서 대화할 때 우리 제일 뭐가 제일 고쳐줬으면 좋겠어? 서로 얘기를 해요. 어떤 걸 제일 고쳐줬으면 좋겠어? 어떤 게 제일 불만이야? 우리 얘기하자. 이런 얘기를 서로 해야지 싸우지 않고, 저희는 정말 많이 안, 전 거의 안 싸웠거든요. 거의 안 싸운 것 같은데 정말 5년, 이제 곧 결혼기념일인데 5년 동안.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창현 씨는 저보고 할 말을 좀 했으면 좋겠다. 답답하다. 사람 잘 믿지 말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참 사람 안 바뀌더라고요. 제 친구가 아까 그랬어요. 또 지금 진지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나 원래 왜 맨날 이렇게 진지한 거야, 지금. 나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닌데 누가 옆에 있으면 장난도 치고 할 텐데 혼자 주저주저 하니까 이게 진지하게 가는 것 같아. 나 원래 이렇게 진지한 스타일은 아니잖아. 그치? 아, 임솔한 방송을 한번 해야 내 찐 모습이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주연이랑 같이 방송을 하거나 예능을 하면, 어, 진짜요? 그래? 와, 나랑 비슷한 사람 있어, 저거 봐. 저도 그런, 아, 나 손가락 쓰면 안 되는데. 결혼 결심하게 된 이유는요. 사실 창영 씨하고 저하고 5살 차이가 나잖아요. 그 차이를 못 느껴요. 대화를 하면. 정말 그 차이를 못 느끼고, 어쩔 때는 오빠 같고, 어쩔 때는 또 동생 같기도 하고, 어쩔 때는 또 아빠 같기도 하고, 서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창영 씨도 저를 볼 때 어쩔 때는 누나 같기도 하고, 어쩔 때는 또 자기가 챙겨줘야 될 것들이 많아서 너무 애 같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되게 든든하게 옆에 있어주는 엄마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들을 서로 서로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창영 씨하고 5살 차이 났을 때, 결혼까지 생각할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아들 같기도 하죠. 그쵸? 아들 같기도 하고. 시즌 때는 특히나 저는 남편이라고 보기보다는 선수로 보죠. 정말 제가 제일 많이 바뀐 부분이에요. 연애 때랑은 다른 게 결혼해서 저는 창영 씨를 비시즌 때까지, 비시즌에도 조금 전 어느 순간부터는 선수로 봐요. <laughs> 그냥 선수님, 정창영 선수님, KCC 주장님 이렇게 봐요. 남편이 아니라. 왜냐면 남편이 해줄 수 있는 게 있고 또 운동 선수로서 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선수로 보기 시작하니까 오히려 더 많이 배려를 해주게 되고 많이 지지해주게 되고 내조를 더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만큼 창현 씨가 굉장히 열정도 보여주고 열심히 해주고 그러니까 저도 더 내조하면서도 힘나고 또 마음 안 좋을 때도 많이 있지만 그때는 또 서로 위로해주고 그렇습니다. 부부가 다 그렇죠 뭐. 아, 저 대단한 거 없어. 다 아마 운동선수 와이프분들이라면 다 그러지 않을까 생각해요. 운동선수 와이프들 뿐만 아니라 모든 와이프들이랑, 아, 몰라. 그냥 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힘든 건 다 힘들고 그런 것 같아. 나만 특별하게 뭘 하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다 힘들고 모든 일이 힘들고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딨어. 그쵸? 그리고 서로 다 배려하려고 하지만 그게 또 안 맞는 사람도 있는 것이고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이제 라디오를 해야 되는 건가? 혼자 라디오 하는 것처럼. 농구야? 아, 나 농구 좀 하고 싶은데 한 번이 아니라 몇 번 가봤는데 특히 최근에는 그 뱅 찍을 때 가봤는데 예전에도 느꼈지만 그 골대가 생각보다 너무 높이 있더라고요. 뭐지 이게? 이럴 정도로 골대가 너무 높이 있으니까 몇 번 그 공을 넣으려고 던지는데 한 3번, 4번만 던져도 땀이 나더라고요. 또 그러면서 느끼는 게 저는 아, 나 힘들다가 아니라 아, 선수들이 내가 이렇게 그냥 서서 몇 번만 던져도 팔도 아프고 땀이 나는데 이 오랫동안 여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뛰는 선수분들은 얼마나 힘들까. 저는 그 생각부터 확 났어요. 와, 진짜 많이 힘들겠구나. 진짜 대단하다. 너무 대단하다 생각했어요. 아, 네, 맞아요. 그리고 체력도 안 되고 선수 공감처럼. <laughs> 아, 몰라. 나는 그냥 이 운동선수 와이프로 살면서 그냥 선수가 됐어, 어느 순간. 그래서 선수가 됐어. 근데 그냥 아이가 생기면서 사실 신혼 때나 연애 때는 경기를 다 되게 열심히 챙겨봤는데 아이들이 생기면서 경기를 너무 못 봐서 그게 너무 속상할 때가 많은데 <laughs> 내가 죽겠는데 선수 공감하고 있어. 나는 진짜 제 몸이 죽겠어도 네, 공감이 됩니다. 정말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물론 내조하는 저도 힘들지만 선수 분들도 너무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휴가잖아요. 선수분들이 너무 즐겁게 잘 즐겼으면 좋겠어요. 다치지 않고. 와이프들도 같이 잘 즐기고. <laughs> 아니, 뭔가 모르겠어. 난 왜 선수 공감이 되지? 주은이 실제로 경기장 왔을 때요? 아, 주은이? 아니, 근데 제가 볼 때는 저랑 우리 주은이, 그다음에 우리 채희, 창영씨, 이 중에 주은이가 인기가 제일 많은 것 같아. 근데 아마 우리 채희가 또 가면은 그게 바뀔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저희 채희가 또 엄청나게 귀엽거든요. 그래서 경기장을 좀 한번 데리고 가야 되는데 이번 시즌에 끝났고 다음 시즌에는 아마 채희의 모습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경기장에서. 아마 채희 매력에 푹 빠지실 거예요. 엄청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지금 제가 너무 못 보여드려서 그렇지 정말 깜짝 놀라요. 지금 오빠가 하는 거 거의 다 따라하고, 그리고 벌써 뭐 아빠 나오면은, 농구만 나오면 아빠 나오는 줄 알고 아빠 화이팅도 하고, 그렇게 웃어요. 갑자기 이렇게 하면서 웃고 저렇게 하면서 웃고, 애교가 정말 제가 너무 많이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쉬운데 다음 시즌 때는 꼭 한번 제가 채희 데리고 갈게요. 둘을 데리고 가는 건 아직 자신이 없습니다. 근데 채희도 한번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이제 창영 씨 경기장 갔다 왔을 때 주은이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아들, 저번에 아빠 경기장 왔었을 때, 농구장 왔었을 때 아빠 하는 거 보고 어땠어? 그랬는데 주은이가 아빠 멋있었어. 이 얘기를 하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저였어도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그래? 아빠 멋있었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채희한테도 이제 아빠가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다라는 걸 꼭 보여주고 싶어요. 이제 오늘 제가 또 그 라이브 하러 가려고 하는데 주은이가 계속 저를 못 가게 해가지고 제가 주은이한테, 주은아, 엄마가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해야 주은이 나중에 갖고 싶은 거 많이 <laughs> 가질 수 있어. 아, 제 이모 손자가 곧 돌잔치 한다는데 요즘 선물 뭐 하는 게 좋을까요? 금은 좀 부담되고요. 아, 그쵸. 금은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선물을 할 때 돌이면은 사실 일단 필요한 것들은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돌 선물은 의미가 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경제적인 선에서 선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상품권을 드리면 어떨까? 상품권에 조카한테 메모? 건강하고 예쁘게 자랐으면 좋겠다라든지 본인의 마음을 전해서 메모를 넣어서 적은 금액이어도 상품권을 선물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해 보는데, 꼭 또 선물을 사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제 날씨가 봄이잖아요. 그리고 바로 이제 여름이 오잖아요. 근데 여름에 또 에어컨을 쓰니까 약간 얇은 가디건? 그러면은 여름에도 안에 에어컨 바람 때문에 가디건 애기들 입히고, 그래서 그것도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렇게 수술 나오네. 애기 거 얘기하니까. 그리고 또 애기들이 100% 다 쓰는 거. 애기들 로션이나 진정 수딩제 이런 거는 이제 선물 세트로 요즘에 좀 많이 팔거든요. 저는 이제 줄리아 루피 거 쓰는데 거기 제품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거기 보면 선물용도 이렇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무조건 다 쓰고 또 사 쓰고 또 사 쓰고 하는 것들이니까 아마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벌써 12시네. 저 원래 이제 잘 시간인데 너무 혼자 수다 떠는 게 너무 재밌네. 원래는 제가 <laughs> 저 그거 뭐지? 프라이드 피시 할 때 저기 파는 갈비찜? 갈비찜 그거 먹고 있어? 이 늦은 시간에? 그 갈비찜은 사실 그냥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정말 음식을 누구한테 제 입장에서는 조금 또 맛있지 않는 제품을 얘기해 드린다는 거는, 선물 말하는 거라고? 아니야, 갈비찜 선물은 안 돼요. 애기 돌 선물이잖아요. 아무리 제가 판매하는 거지만 갈비찜 선물은 안 돼. 띠. 띠띠띠.
약간 나는 갈비찜을 선물하고 싶으면 그냥 부모님? 결혼하시면 시부모님? 이런 분들한테 선물하면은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에 정말 이거 어디서 샀니? 이 말씀은 꼭 들으실 것 같은데? 정말 맛있고, 그리고 생각보다 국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재료를 넣어서 드실 수 있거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떡을 넣게 되면은 약간 간장 떡볶이나 궁중 떡볶이 맛이 나요. 그래서 아이들도 잘 먹고. 네. 줄리아 루피. 아까 로션 soothing 젤이랑 우리 아이들이 쓰는 건데요. 줄리아 루피라고 치시면 나올 거예요. 또 원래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거예요. 줄리아 루피. 네. 거기 제품이 일단 soothing 젤이랑 얼굴 로션도 타입별로 있어요. 좀 건성인 아이들이 쓰는 것과 또 여러 가지 있고 바디 로션도 있고 있는데 가격대가 여러 가지 있으니까 본인이 맞는 선에서 골라서 담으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그런 로션 선물하고 싶으면 가서 한번 나중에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이제 저 자야겠죠? 그쵸? 그리고 이제 다들 불금 보내셔야겠죠? 저 내일 눈썹 염색하고 다시 라이브로 돌아올게요. 알겠죠? 잘 자요. 오늘도 많이 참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응? 조세호 여자친구 누구? 조세호 오빠 여자친구 저는 모릅니다. <laughs> 주무시지 마요. <laughs> 왜요? 잠들지 마요. 계속 이렇게 라디오 할까요? 저희 아이들이 일찍 일어나서 지금 잠들지 않으면 내일 많이 힘든 하루를 보낼 것 같아서 또 라이브 할게요. 라이브 하는 걸 진짜 자주 하려고 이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고, 저 내일 또 저녁에 갈비찜 먹을 거라서 내일은 당면 넣어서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저녁에, 내일 또 토요일이라서 많이 나가서 드시려나? 그래도 내일 꿋꿋이 라이브로 밖에서 식사하시더라도 내일 또 만나요. 좋은 밤 되세요. 알겠죠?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완전 초라한 얼굴도 예쁘다고 말씀해주셔서 오늘도 기분 좋게 자보도록 할게요. 잘 자요. 가요? 알았어요. 안녕.